설계도가 딱 손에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말하지 말아요. <laughs> 돈 아끼려고.
도면대로.
예, 돈 아끼려고.
근데 설계하실 때는 잘 몰랐던 게 이제 지으시다 보면 눈에 어떤 제품들을 보고 이거는 얼마, 이건 얼마 하면 사람이 그 좋은 거 고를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절대로 건설 회사는 안 줄란다.
어, 어.
우리 우인을 선택할 때도 뭐 인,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설계하고 시공사는 같을 필요가 없다.
네, 맞아요. 예,
뭐, 뭐 그런 광고가 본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전화를 한 거거든.
예, 예. 음,
음,
왜냐면 제가 건물을 두 개를 접었거든요.
네.
근데 두 번째는 아주 그 험한 꼴을 당해가지고 절대로 <laughs> 건설사는 안 준다.
음.
그래서 이제 직접 소장님을 채용을 했고 둘이 이야기해 가면서 이제 지었죠. 근데 그것도 소장님도 그렇게 깨끗하게 또 해주는 것이 없어.
그러니까 결국은 사장님이 이제 네,
그러지.
집, 집주인이 결국은 이제
품팔이를 많이 하셔야.
예, 결단력이 있어야 돼요.
다, 음,
이게 저는 이제 자금을 손에 쥐고 했기 때문에 건물 질 때는 돈이 없이 졌기 때문에 건설사가 하자는 대로 뭐 말 한마디 못하고 이제 지어준 대로 졌는데 나머지 건설사가 은행에서 작업해서 돈 가져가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지었을 때는 아무 소리를 못해요. 근데 요거 질 때는 돈을 딱 지어놓, 손에 쥐고
음,
음,
마음에 안 들면은 바로 이것도 세 번 뜯어서 한 거예요.
음. 이게 원래 쉽지가 않은 디자인이에요.
응, 쉬워, 어려워, 어려워.
이 자체가 시공이 그리 저희가 그리기는 어렵 쉬운데 직접 이렇게 만들어내려면 이게 쉽지 않아요.
<laughs> 어, 음. 전체적으로 그 상상을 해봐야 되거든.
네.
음, 음.
그렇죠.
딱 나왔을 때 어떤 모양이 될까 이거를 상상을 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것이 쉽지 않거든.
네, 맞아요.
쉽지 않죠.
근데 저는, 저는 이 색깔 감각은 이제 또 사진작가거든.
예.
네.
원래 사진을 하시는 분이라 이게 구도나 이런 느낌을 갖고 이제 하시니까.
음. 그러지, 그러지. 색 표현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외관이라든가 알, 아니까
음.
그래서 가능했던 거예요.
막, 예, 못 모르면 막 지붕도 시커먼 것을 얹어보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희가 아까 이제 보면서 보통은 이제 까만색 징크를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이제 다른 징크를 해서 막 그 얘기했어.
네네.
이 집에다 까만 징크를 얹으면 우리가 늘 보는 그런 집이 됐을 거다.
음. 음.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칼라 감각이 좀 색다르니까 아, 집이 좀 달라
음.
조금 어, 고급스러운.
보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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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지나가신 분들이 전라도 말로 멜없이 들어와.
음,
이렇게 꾸며진 집은 없, 없어요.
네.
그러니까.
단층으로.
예, 예,
어떻게 저분은 단층으로 했을까? 전부 다 전원주택 하면 이 층 내지는 다락방까지 막 다.
예, 예.
이 지금 보이는 이 층고보다 두 배가 더 높아요.
네, 더 높아요.
네, 맞아요.
네, 지붕 끝까지.
그래갖고 예, 목수가 다락방 다 만들어 드릴까요? 이렇게 그거 하시지 말고 <laughs> 층고나 조금 높이고 마시오 그랬지.
맞아요. 예.
이거 전부 다 높잖아요 지금.
네, 높아요.
이거 끝이 안 보여.
네, 많이 높아요.
네, 네.
그래갖고 소장님한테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려라 했거든.
근데 그게 지금 자연스럽게 아까 우리 산세하고 이 지붕각이 거의 맞아요.
그렇지.
음, 음, 음,
그렇게 지금 하시다 보니까
그렇지.
음.
그 집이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지금 이 풍경에 녹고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음.
보통 보면 이 층 집 많이 짓는데 단층을 고집 또는 선호하신 뭐 철학이 있나요?
음, 아니, 우리 처음에는 요거 백 평, 백십 평까지 올라갔어요.
네.
어, 일, 일, 이 층, 일, 이 층 백십 평까지
이 층에.
아, 처음 설계가.
올라갔는데, 이제 또 가만히 생각해 본 게, 이제 자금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엘리베이터까지 다 구상을 했잖아요.
아, 음,
나이 들 것을 예상해서. 근데 주변 사람들 십 층 팔 구는 이 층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거 아니다.
하지 마라. 어,
지어놓고 일 년에 한 두세 번 올라가면 많이 올라간다. 막 그런 소리 하도 많이 하길래
음.
맞아요.
진짜 그럴 것도 같아요. 바쁜데 우리 저쪽 끝에 방이에요. 한 달에 한 번도 저쪽으로 안 가요, 방향을. 아니 진짜.
근데 이제 맞아요. 젊은 애 키우는 젊은 사람들은 이 층 집이 좋은데 어느 정도 연세 되시면 이 층 안 올라가요.
예, 안 가. 어, 음. 아니요, 큰딸 방도 현관 옆인데도 한 번도 안 간다니까.
보통 전원주택을 목조로 많이 짓잖아요. 근데 철근 콘크리트로 하신 이유는?
그것은 성격 때문에. <laughs> 어, 아, 뭐, 뭐, 무조건, 무조건, 그, 다른 소리 없이 무조건 철권.
처음부터 그냥 철콘 이렇게 정하고 이제 하신 거라. 아, 아, 아.
<laughs> 또 여기가 바람이 엄청 센 지역이에요.
음,
바람이.
음,
음, 요 계곡, 이 계곡 바람이 양쪽, 이쪽 계곡, 이쪽 계곡 두 군데서 몰아쳐본 게 바람이 세요, 여기가.
음, 네.
음.
그리고 요 옆에 후배가 집을 지었고 살고 있는 집이 있는데, 그 목조주택이다.
네.
근데 쫙 이 층 끝터리 방에서 시끄럽게 예, 주방에까지 다 들려. <laughs> 그래서 그런저런 소리를 듣고 무조건 철콘, 그,
음. 아니, 그리고 평수가 이 정도 되고 규모가 되면 철콘으로 가는 게 또 맞아요.
음, 그리고 스티로폴 틈새 하나도 없이 다 메꿨어요.
그게 더 제일 중요해요.
음,
그게.
우레탄,
다 쌌어. 벽이고 지붕 저 끝터리기도 다 쌌어. 그래서, 그래서 문제는 핸드폰이 안 터져. 그, 뭐랄까요.
맞아요.
전파가 지 집을 못 뚫어.
그런 경우가 있죠.
핸드폰이 안 터져.
음.
와이파이 이런 것도 안 터져서 각 방마다 와이파이를 또 다 달았잖아.
음. 아.
이게 콘크리트로 제대로 지으면 전파가 벽을 못 넘어가요.
음. 창문 자체도 삼중유리 가운데 가스도 있어. 여기도 못 들어 이것이.
음.
그래갖고 온 사람마다 신기하다 그래.
그 설계 단계에서 건축주가 건축사하고 어떤 거를 고려하고 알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돈이지 돈. 자기가 수중에 얼마를 갖고 설계사님한테 이런 이 정도 그려주시오라고 해줘야지. 근데 나는 그 말을 안 하고 그리시오 한 게 자꾸 평수가 올라가고 해갖고 지금 요거 육십 평이라고 하지만 요거 육십구 평으로 아마 지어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토방 늘려붙게 지금 한 팔십 평 정도로 대합은 거거든.
음.
음.
지방을 선택 안 했어요. 내가 설계사도 지방을 안 했고, 뭐 아, 아신 설계 사무실 나 광주에도 많죠.
예, 예, 예. 그치.
근데 배제해갖고 이 지방으로 내가 전화를 했고, 저기 저, 저 지붕도 광주 전남에 얼마나 많은 업체가 있었겠어요.
음,
철저하지 못한 그런 생각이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아주 최고로 잘한다는 회사로 전화를 해가지고
음, 어,
그럼 설계하고 시공하고 쭉 다 지금 하신 과정에서 뭐 아쉬운 점 아니면 뭐 후회되는 점 그런 건 있나요?
뭐 설계 사무실에도 뭐 아쉬운 거 하나도 없고 그려주신 그대로 손 하나도 안 대고 지었고 거기에 이제 재료만 그 엄선해서 지었을 뿐이지 불만도 없고 뭐.
그렇죠. 지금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베스트예요. 설계 때 이리저리 막 뒤집어도 보고 한 다음에 현장에서는 구조는 건드리지 말고
음, 음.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구조는 건드릴 때마다 현장에서 추가비 주세요 뭐 말이 막 나오니까
음.
음,
이런 재료만 취향껏 전체적으로 또 밸런스 잘 맞추셔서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
그 그리실 때 그때만 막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조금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는 뭐 설계도 딱 받고 나서는 손도 안 댔어. 그 손대면 또 설계 변경해야 되고 또 시간 가고 또 어쩌고 저쩌고 복잡해서.
예. 그래도
아 그러니까.
잘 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설, 예, 설계하는 가- 과정에서 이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이 층도 그려봤다가 일 층도 그려봤다가 여러 번 변경을 하셨는데 결국 최종적으로 확정된 거 가지고는 그 다음에는 변경을 안 하셨어요.
선 딱딱 끊어주는 거. 어.
음, 그러니까 아까 사장님이 결단력이라고
음, 음.
네.
그러니까 끊을 때
네.
얘기하신 게,
이런 타이밍, 아, 여기까지로 딱 끊고 넘어가고 끊고 넘어가고.
근데 그거를 이렇게 실제로 공사 다 하고 나서 와보니 그 도면 그대로 변경 없이, 예.
음.
아, 많지가 않아. 현장에서 많이 바꿔요.
예, 그거 쉽지 않아요.